갈 때까지 가는 거야! 블랙버스 화이팅!
그들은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그 꿈이 무슨 꿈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들이 이제 행동으로 옮기려 합니다. 꿈을 꾸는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우리은행 일공공이 공오사 팔육이일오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이 낫 Play의 정현옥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시작이 반이다. 아무리 계획만 세워도 시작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천십팔 년도에 계획한 일이 있다면 꼭 시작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 이런 내 모습 게을러 보이고 우습게도 보일 거야. 하지만 내게 주어진 무거운 운명에 나는 다시 태어나 싸울 거야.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세상에 도전하는 게 외로울지라도 함께해 줄 우정을 믿고 있어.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거친 파도에도 굴하지 않게 드넓은 대지에 다시 새길 희망을 안고 달려갈 거야 너에게. 나에게
임충만님이 신청하셨습니다. 질풍가도. 와, 정말 신나는 노래인데요. 오늘 하루도 이 노래처럼 힘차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이 하나 왔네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희는 극단 낯선 사람이라는 연극하는 팀입니다. 저희가 올해 사월에 아홉 명이서 버스를 캠핑카로 개조해 유라시아 횡단을 가게 되었는데요. 가서 친구들과 좋은 추억도 쌓고 한국의 연극과 우리의 젊음을 세계에 널리 알리고 오려고 합니다. 응원 한마디 부탁드려요. 와, 저도 정말 연극 좋아하고 여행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 두 개의 콜라보레이션이라니 진짜 멋지고 환상적인 청춘입니다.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치지 말고 조심히 다녀오세요. 건강이 최우선이니까요. 아, 네. 그러면은 이번에 사연을 보내주신 극단 낯선 사람의 배우 박정현 씨와 전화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어, 네, 지금 <laughs> 전화를 받고 안, 받지 않고 계신데, 어, 지금 잘 시간이 아닌데 주무시는 건 아닐 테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전화 연결 해볼게요. 저는 포기를 모르는 남자 정현옥이니까요.
다시 한번 전화 연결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그, 혹시 극단 낯선 사람의 박정현 씨 아닌가요?
누구냐?
아, 아, 누구냐가 아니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그 라디오 와이낫 플레이의 디제이 정현옥입니다.
예?
와이낫 플레이의 디제이 정현옥입니다.
어? 진짜요?
아, 네, 그 저희 와이낫 플레이에 사연 보내주셨죠? 극단 낯선 사람 이름으로.
어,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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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아, 네, 그게 당첨이 돼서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아, 존나 신기해.
아, <laughs> 아니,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아, 안녕하세요. 팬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네.
아, 네, 박정현 씨.
네.
아, 제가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인터뷰 간단하게 해볼게요.
네네네네. 네.
그 이제 친구들끼리 아홉 명이서 여행을 가는데 어, 어쩌다가 그런 이렇게 청춘 냄새 풀풀 나는 이런 계획이 나타나게 됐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아, 네. 아, 아, 예, 저희가, 어, 아, 아, 처음에 계획한 건 아니고요.
네. 네.
어, 저희가 대표님이 계신데, 갑자기 대표님이 오셔가지고, 에든버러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네.
아, 그래가지고, 어, 어, 그래, 가자! 이랬는데 갑자기 다음날 오시더니 버스 타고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어, 그래가지고 버스 준비해가지고 버스, 그렇게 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아, 와, 정말 멋진 계획이네요.
아, 네. 아, 아, 팬이에요.
아, 그, 아, 감사합니다.
네.
그, 몸 다치지 말고 조심히 다녀오라고. 예.
아, 네네네네네.
예, 저희가 맛있는 치킨 교환권 네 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진짜 잘 먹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박정현 씨.
팬이에요.
그 이제 친구들끼리 여행을 가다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난관에 부딪힐 거 아니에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그쵸.
어, 혹시 만약에 싸우거나 그러면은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죠?
네. 아, 뭔가, 해, 어, 해결한다기보다는, 어, 가서 그거 싸우고, 그러면 그게 극단이냐?
네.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아, 저희는 가족이라서 최대한 싸우지 않으려고 해.
아, 그, 그러면은 그 말을, 그 말을 이제 같이 가는 친구들에게 시원하게 우리 싸우지 말자!
네. 네.
한마디 이렇게 선전포고 한번 해주십시오.
네네. 얘들아! 우리 가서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우리 가서 싸우지 말자! 우리 극단 낯선사람 화이팅!
아, 낯선사람 화이팅! 좋습니다.
아, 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박정현 씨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친구들끼리 절대 싸우지 말고 재밌게 몸 건강히 잘 여행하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잘 갔다 올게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팬이에요.
낯선사람 화이팅!
화이팅!
예!
와, 진짜 멋진 도전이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젊음, 청춘, 도전. 이거는 진짜 젊었을 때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극단 낯선 사람에게 제가 파이팅 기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어, 지금 그 청취자분들이 댓글을 달아주고 계세요. 공팔이오 님, 좋은 경험 되시길 바래요. 구사구이 님, 저도 가고 싶어요. 공공이칠 님, 와, 뭔가 잘 될 것 같아요. 세계 일주 끝나고 돌아오면 엄청 유명한 극단이 될 것 같습니다. 응원할게요. 구팔팔오 님, 헐, 내 이십 대의 꿈 대신 이뤄주세요. 응원합니다. <laughs> 와, 많은 분들의 응원을 받고 출발하는 극단 낯선사람. 정말 좋은 경험 많이 하고 꼭 몸 건강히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노래 하나 듣고 잠시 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강동화님이 신청하셨네요. 원모어 찬스가 부릅니다. 럭셔리 버스.
찌는 듯한 어느 여름 남인도에서 내가 애써 예약해놓은 멋진 럭셔리 버스. 하지만 그곳에 갔을 때 내가 만난 건 사람 염소닭이 같이 타는 낡아 빠진 시골 버스.
나의 황당한 표정, 화가 난 모습 뒤로 어느 인도 할머니는 돈이 없어 내려야 했어. 누군가에게 실망스러운 일이, 누군가에게 럭셔리함. 그래 내가 탄 버스는 럭셔리 버스 맞았어.
럭셔리 버스, 럭셔리 버스 블루. 우리가 함께 타고 가는 멋진 순간들. 럭셔리 버스, 럭셔리 버스 블루. 힘든 인생은 없어. 럭셔리한 경험만 있을 뿐.
우리는 기다리며 살지 멋진 순간들만. 하지만 우릴 기다린 건 황당한 순간들. 음흠. 하지만 먼 훗날 뒤돌아보면 모두 럭셔리한 무용담.
걱정할 필요 없어. 모두 추억이 될 테니.
럭셔리 버스, 럭셔리 버스 우리가 함께 타고 가는 멋진 순간들. Yeah, yeah. 럭셔리 버스, 럭셔리 버스 힘든 인생은 없어. 럭셔리한 경험만 있을 뿐. 푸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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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른. 우리가 함께 타고 가는 멋진 순간들. Yeah, yeah. 푸른, yeah. 푸른, 푸른, 푸른. 힘든 인생은 없어. 럭셔리한 경험만 있을 뿐. Oh yeah. 너 힘든 인생은 없어. 럭셔리한 경험만 있을 뿐.
야, 너 연극한다며?
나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야, 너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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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우리도.
야, 너 여행한다며?
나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야, 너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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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우리도.
야, 너 버스 탄다며?
나도.
너도?
나도.
너도?
나도.
야, 너도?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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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나도?
우리도. 건강하게 다녀와요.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연극하며 여행해요. 플레이버스 플레이버스. 낯선사람.
뚜붐뚜 여행 극단 낯선사람 유라시아 횡단해요. 음, 걱정 마세요.
도전은 낯선사람.
낯선사람 극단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창에 낯선사람 검색하고 구독해주세요.
갈 때까지 가는 거야. 플레이버스 화이팅!
그들은 꿈을 꾸며 살아갑니다. 그 꿈이 무슨 꿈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그들이 이제 행동으로 옮기려 합니다. 꿈을 꾸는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세요. 우리은행 일공공이 공오사 팔육이일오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Why not?
플레이버스!